투데이 주요 뉴스입니다. 국회에서 양시도지사와 국회의원들이 만나 광주 전남 행정통합 자치단체 이름과 청사를 서로 주고받자고 제안했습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신년 기자회견에서 지방주도 성장을 제일 국정과제로 제시하며 정치적 유불리를 떠나 끝까지 책임질 것을 약속했습니다. 정부가 광주 전역을 자율주행차 실증 도시로 지정한 가운데 미래차 산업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집니다. 배종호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이 목포시장 불출마를 공식화하며 기존 사파전이었던 선거 구도에 큰 변화가 예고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목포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전남과 광주의 행정통합이 빠르게 진행되는 가운데 어제 국회에서는 양 시도지사와 국회의원들이 만나 특별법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어제 이 간담회에서는 통합자치단체의 이름과 청사 위치를 서로 주고받자는 파격적인 제안이 나와서 눈길을 끌었습니다. 김윤 기자의 보도입니다.
지난 이천십 년 전국 최초의 자율통합이라며 인구 백팔만 명의 거대 도시로 출범한 통합 창원시. 자치단체장과 정치권의 주도로 주민투표 없이 속도전으로 치러졌지만 결과는 뼈아팠습니다. 준비가 부족한 통합은 출범 직후부터 청사 소재지를 둘러싼 극심한 지역 갈등을 불렀고 통합 십 년 만에 인구가 사 퍼센트 넘게 감소하는 등 통합 무용론까지 제기됐습니다. 과거 무안반도 통합 역시 청사 위치와 명칭을 두고 목포시가 양보하지 않은 점이 실패의 가장 큰 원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이런 가운데 국회에서 열린 양 시도지사와 국회의원 특별법 간담회에서 광주 양부남 의원의 발언은 주목할 만합니다. 양부남 의원은 광주 전남 특별시로 가면 특별시 소재지는 전남에 두고 전남 광주 특별시로 가면 소재지를 광주에 두자고 제안했습니다. 명칭과 실리를 분리해 갈등을 줄이자는 취지인데 찬반 의견이 엇갈려 추후 논의를 이어가기로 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의논, 충분히 의논해 볼 수 있는 안인데 좀 더 좋은 안이 있는지를 가지고 어, 의논해 볼 생각입니다.
광주시의회의 의원 정수 확대 문제는 특별법에서 다루지 않고 국회 정개특위의 논의를 수용하기로 했습니다. 행정통합 논의가 이처럼 속도를 내면서 지역 국회의원들의 책임론도 강조되고 있습니다.
이 년 후에 국회의원 선거에서 본인들이 동안의 성과에 대해서 책임을 지겠다라는 선언이 분명히 필요하다라고 봅니다.
양 시도지사와 국회의원들은 특별법에 대한 추가적인 논의를 이어간 뒤 이달 말에 법안을 발의하고 이월에 국회에서 통과시킬 방침입니다. MBC뉴스 김윤입니다.
이재명 대통령이 어제 청와대에서 열린 신년 기자회견에서 지방주도 성장을 제일 국정과제로 제시했습니다. 특히 광주 전남 통합은 반드시 성공시켜야 할 국가 생존 전략이라며 정치적인 유불리를 떠나 끝까지 책임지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윤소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신년 기자회견에 나선 이재명 대통령은 대한민국 대도약의 첫 번째 지름길로 지방주도 성장을 꼽았습니다. 과거처럼 지방에 시혜성 예산을 조금 더 얹어주거나 중소기업을 지원하는 수준에 그치지 않겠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대전 충남과 광주 전남 통합은 지방주도 성장의 상징이자 국가 생존 전략이라며 정권의 명운을 걸고 완수하겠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분명히 약속드립니다. 정치적 유불리에 따라 광역 통합의 방향이 흔들린 일은 결코 없을 것입니다.
이 대통령은 지방 주도 성장을 실현하기 위해 재정과 권한을 지방에 대폭 이양하겠다고도 밝혔습니다. 매년 오조 원씩 사 년간 이십조 원을 지원하되 이 예산이 토목공사가 아닌 자생력을 키울 산업 기반을 닦는 데 쓰여야 한다고 못 박았습니다.
그다음에 여기에 약간의 그 가이드라인도 좀 정해주자. 예를 들어 이거 가지고 어디 다리 놓는 거 뭐 연육교 막 놓고 이런 데 다 써버리면 어떡해요? 그것도 문제잖아요. 핵심은 기, 어, 지역의 산업 경제 발전 토대를 만드는 겁니다.
기업 유치 전략으로는 시장 논리를 꺼내들었습니다. 용인 반도체 벨트를 강제로 옮길 수는 없다며 전기 요금이 싼 남쪽으로 기업이 스스로 내려오게 만들겠다는 겁니다. 사실상 지역별 전기요금 차등제를 강력하게 추진하겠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전기요금은 생산 지분은 싸게, 예를 들어 원거리는 비싸게 이렇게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그게 시장 경제 아닙니까? 비용이 드는데 요금 차등제가 이제 발생하면 저기 남쪽은 싸지겠죠.
이 대통령이 국가 성장의 패러다임을 지방으로 바꾸고 핵심 수단으로 광역통합과 에너지 분권을 제시하면서 광주 전남 통합의 시계는 더욱 빨라질 전망입니다. MBC뉴스 윤소영입니다.
광주 전남 행정통합과 관련해서 신안과 목포에서 주민공청회가 잇따라 개최됐습니다. 공청회에서는 이번 통합으로 기초자치단체의 권한이 약화될 것이라는 우려를 바탕으로 햇빛연금과 무한반도 통합 같은 지역 밀착형 질의가 쏟아졌는데요. 공청회에서 다뤄진 이슈를 서희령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신안 군민들의 최대 관심사는 햇빛연금과 바람연금 등 현재 누리고 있는 혜택들을 계속 이어갈 수 있느냐였습니다.
주민들은 특별법 조항들을 직접 언급하며 신안이 수십 년간 축적해온 재생에너지 자산과 권한이 통합시로 흡수되는 것 아니냐고 우려를 쏟아냈습니다.
국민이 한 이십이 년 동안 피땀 흘려서 만들어 놓은 우리 재생에너지 필요하다는 우리 신안군의 자산이 이 송두리째 이, 이 통합시로 수용되게 됐더라고요.
논란의 핵심은 해상풍력 사업에 대한 공유수면 점용과 사용 허가권을 특별시장의 권한으로 명시한 특별법 백팔 조입니다. 기초자치단체가 지닌 권한을 가져가는 방식인데다 지역의 사정을 잘 모르는 특별시장이 허가 과정에서 주민 수용성 같은 문제를 제대로 풀 수 있겠냐는 의문이 제기됐습니다.
현지 실정을 잘 아는 신안군에서도 공유수면 점 사용 허가를 하는데 어려움이 있는데 특별시가 제대로 될 수 있을지.
김영록 도지사는 공유수면 관련 허가 체계를 손질해 해상풍력 매출에 연동한 사업자의 부담을 강화하고 그 수익이 지역에 돌아오도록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주민 참여 수익금의 일부를 특별시 몫으로 법제화한 부분을 두고도 질의가 집중됐습니다.
더 많이 달라면 어떡하랍니까? 더 많이 달라고 도에서 다 중앙에서 그거 다 안 받고.
예, 광역단체 정책 수단으로 삼십 퍼센트를 사용할 경우, 어, 실질적인 주민 피해 보상이 줄어들 수 있는데.
예, 예.
김 지사가 처음으로 규정에 명시한 것일 뿐 시군구와 광역자치단체의 칠 대 삼 배분 비율은 내부적으로 이어오던 관행이라 해명하자 신안군은 곧바로 이는 사실과 다르다며 전액 협동조합으로 이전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공청회 현장에선 기초자치단체의 권한을 지킬 안전장치를 요구하는 기자회견까지 이어졌습니다.
논의됐을 때 우리 나름대로 그때 광주 전남 뜻이 있었어요.
이어진 목포 지역 주민공청회에선 무안반도 통합 이슈가 부각됐습니다.
그런데 열쇠가 해결점이
도지사님 좀 목포 지역 현황을 잘 판단하셔서 전남 광주 통 우리 지역 소지자재의 통합도 좀 우선적으로 생각해 주시고 적극적으로 나서주시면.
우리 도민들이 행정통합을 하더라도 산업적인 측면은 우리 전남 그 혜택과 권한이 통정권이 주어지고 그쪽으로 딸려가면은 진짜 우리가 딸려가는 건데 대거 참석해 주신 인위적으로 통합하지 않는다 그런 뜻으로 말씀을 드린 거고, 우리가 자발적으로 시군에서 통합하는 것은 오히려 장려를 해야 될 사항이기 때문에.
김 지사도 앞서 시군구 기초자치단체 통합과 관련한 반대 취지의 발언 논란을 의식한 듯 지자체의 합의가 우선이라는 뜻이었다며 직접 진화에 나섰습니다. 공청회에 참여한 일부 시민들은 전문가 없이 도지사와의 대화 형식으로 진행하는 이런 형식에 대해 설명회에 가깝다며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서희령입니다.
이르면 올 하반기부터 광주 전역에서 자율주행차 시범 운행이 시작됩니다. 도심 전체가 정부 지정 자율주행차 운행 지역이 된 건 이번이 처음인데요. 광주시가 자율주행차 산업의 핵심 거점으로 도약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천홍희 기자의 보도입니다.
정부가 광주 전역을 자율주행차 실증도시로 지정했습니다. 이르면 올 하반기부터 자율주행차 이백 대가 실제 도로를 달리면서 복잡한 교통체계를 학습합니다. 이렇게 수집한 자료를 바탕으로 도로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해서 자율주행이 가능한 레벨 사 수준의 인공지능 모델을 만드는 것이 목표입니다.
동선 과정에 유턴 구간도 있고 그다음에 공사 구간도 있고 우리가 예측하지 못했던 이제 경우의 수를 어, 도시 전체를 통해서 경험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번 사업은 이재명 정부의 공약으로 삼 년간 진행되며 올해만 예산 육백억 원이 투입됩니다.
그리고 방송 과정.
올해는 광산구와 북구, 서구 일부 지역 등 도농 복합 지역에서 사업이 우선 시행되고 내년에는 서구 전체와 남구, 동구까지 범위가 확장됩니다. 교통량이 비교적 적고 기반이 잘 갖춰진 신시가지와 도심 외곽에서 시범 운행을 시작하고 복잡한 구시가지와 도심 내부까지 자율주행차 운행 범위를 넓혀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사업 첫 해에는 사람이 운전석에 탄 상태로 운행을 하고 마지막 삼 년 차에는 무인 자율주행까지 구현하겠다는 목표를 세우고 있습니다. 이를 위해 광주를 자율주행 규제 특례 지역으로 지정하고 사고에 대비한 보험 제도도 마련하는 등 기업 지원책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율주행을 운행하는 데 여러 가지 걸림돌 이런 규제들을 전체적으로 어, 풀어서 자율주행 실증하고 기술 개발하고.
자율주행 관련 기업과 기술이 광주에 모이면서 광주시는 미래차 산업에서 경쟁력을 확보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동차안전연구원을 전담기관으로 지정한 정부는 다음 달부터 실증에 참여할 전문 기업을 모집할 계획입니다. MBC뉴스 천홍희입니다.
다음은 희망 이천이십육 나눔 캠페인에 함께해 주신 분들입니다. 강진 완도축협 완도지점 조합장 이영래 씨, 목포시 부흥동 익명, 무안 늘품 공동생활가정 장미자 원장 외 일곱 명의 아동, 완도군 구내면 교인리 주민, 금당면 노인분회, 금당면 의용소방대 대원, 금당면 사무소 김점용 씨, 금당철공소 대표 강대원 씨, 노랑통닭 금당점 대표 장정란 씨, 보길면 부황리, 선창리 청년회 회원, 청별리, 완도읍 번영회, 완도읍 현대집수리 대표 김정태 씨, 해남군 송지면 신흥마을. 희망 이천이십육 나눔 캠페인은 목포 엠비씨를 직접 방문하거나 농협, 광주은행 계좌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성금을 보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입니다.
어제부터 내린 눈이 밤사이 계속되면서 목포와 무안 등 아홉 개 시군에 대설주의보가 이어졌습니다. 지금까지 내린 눈은 영광 십이 점 팔 센티미터, 진도 십이 점 삼 센티미터, 함평은 칠 점 구 센티미터, 목포 육 점 사 센티미터, 무안은 육 점 일 센티미터 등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도로 곳곳이 얼면서 해남 등 일부 지자체에서는 시내버스 운행이 중단됐고 목포 유달산 일주 도로 등이 통제됐습니다. 눈은 오늘까지 최대 십 센티미터가 더 내릴 예정입니다. 목포시장 선거 출마가 유력했던 배종호 더불어민주당 정책위 부의장이 어제 불출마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배 부의장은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죄인의 심정이라며 목포시장 선거에 출마하지 않기로 최종 결심했다고 밝혔고 불출마 이후로 아내의 암투병과 다음 달 예정된 수술을 들었습니다. 배 부의장의 불출마로 민주당은 강성휘 전 전남도 사회서비스 원장과 전경선 현 도의원, 이호균 목포과학대 총장 등 삼 파전 구도로 흘러갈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무소속 박홍일 전 목포시장은 재도전에 나선 가운데 조국혁신당과 정의당 등도 후보군을 추리고 있습니다. 전라남도가 지난해 감액했던 벼 경영안정대책비 백십사억 원을 올해 추경 예산에 다시 반영해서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당초 전라남도는 농어민 공익수당 인상 재원 마련을 위해서 예산을 줄였지만 최근 비료비와 인건비 상승으로 농가 경영난이 가중됨에 따라 지원을 유지하기로 농민단체와 합의했습니다. 전라남도는 앞으로 농어촌 기본소득 등 각종 현금성 지원 사업의 중복 문제를 해소하기 위해서 합리적인 재조정 논의를 이어갈 방침입니다. 이천이십육 학년도 의대 정원이 삼천오십팔 명으로 배정된 가운데 정부가 내년부터 서울을 제외한 아홉 개 권역 서른두 개 의대에 지역의사제를 도입할 방침입니다. 기존 의대 정원에서 늘어나는 증원분 전원을 대상으로 실시 예정인 지역의사제는 의대 신입생 일부를 선발해 졸업 후 십 년간 지역 의무 복무를 하게 하는 제도로 등록금 전액과 기숙사비 등 학비 전반을 정부가 지원하게 됩니다. 한편 목포대와 순천대는 이천이십칠 년 삼월 통합대학 출범을 목표로 교육부의 통폐합 심사위원회 심사 등 절차를 다시 추진하고 있으며 이후 전남 국립의대 신설과 관련해 교육부 승인과 정원 배정 여부는 아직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전남 비상행동이 내란의 주요 종사자인 동사자인 한덕수 전 국무총리에게 징역 이십삼 년과 법정 구속을 선고한 사법부의 판단을 환영했습니다. 단체는 논평을 내고 이번 판결이 내란 세력의 모든 궤변을 철저하게 파산시켰다며 이제 남은 과제는 헌법을 유린하고 군대를 동원해 친위 쿠데타를 기획하고 지시한 내란의 우두머리 윤석열에 대한 단죄라고 강조했습니다.
광주시에 이어서 전라남도 공무원 대다수가 속도전으로 추진되는 전남 광주 행정통합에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전남도청 공무원 노동조합 소속의 공직자를 대상으로 지난 십육 일부터 나흘간 진행된 설문조사 결과 응답자의 오십육 점 팔 퍼센트가 행정통합 추진 방식에 대해서 성급하고 졸속으로 진행되고 있다고 응답했으며 충분한 검토를 거쳐 진행됐다는 응답은 십육 점 칠 퍼센트에 그쳤습니다. 또 응답자의 칠십일 점 팔 퍼센트는 행정통합 과정에서 반드시 주민투표가 필요하다고 답하며 도의회 동의만으로 추진하는 현 방식에 우려를 표했습니다. 목포 엠비씨가 보도한 무안군 개발지 어느 공무원 가족의 알박기 의혹이 방송기자연합회 제이백칠 회 이달의 방송기자상 지역 취재보도 부문을 수상했습니다. 박혜진, 홍경선 기자가 취재한 이번 보도는 군청 공무원이 직무수행 과정에서 취득한 내부 정보를 이용해 토지를 매입하고 이른바 알박기를 통해서 공익사업을 방해한 비리를 객관적이고 구체적으로 보도함으로써 의미 있는 고발 보도라는 평가를 받았습니다. 해양수산부가 주관한 수산물 산지거점 유통센터 건립 사업자에 신안군의 천, 신안천사김이 최종 선정됐습니다. 이에 따라 오는 이천이십팔 년까지 팔십억 원이 투입돼 김 가공과 저장, 유통 기능을 갖춘 대규모 거점 시설이 들어서게 됩니다. 전라남도는 연간 일억 달러 이상을 수출하는 신안천사김의 이번 시설 확충으로 냉동 김밥 등 급증하는 글로벌 김 수요에 선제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목포수협이 용해지구 북부지점 이전 개점식을 갖고 본격적인 업무에 나섰습니다. 목포수협은 지난 천구백구십 년 산정동에서 업무를 시작했던 북부지점을 상담 공간 확충과 맞춤형 금융환경 조성 등을 위해서 용해지구로 이전했으며 지역민들이 보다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도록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전남 소방본부가 지역에 살고 있는 외국인과 다문화 가정을 대상으로 아파트 화재 피난 안전 매뉴얼 영상을 다국어 버전으로 제작해서 보급합니다. 이 영상은 에이아이 기술을 활용해서 베트남어와 라오스어 등 열세 개 국어로 제작됐으며 아파트에서 불이 났을 경우 상황별 행동 요령이 담겼습니다. 전남소방본부는 앞으로 심폐소생술과 소화기 사용법 등 다양한 분야의 영상을 다국어로 제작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국내 목포대학교가 이천이십사 년 졸업자 취업 통계 조사에서 취업률 육십칠 점 오 퍼센트를 기록해서 글로컬 대학 서른한 곳 중 오 위에 올랐습니다. 이는 글로컬 대학에 선정된 일반 국립대 중 일 위에 오른 성과로 취업률은 전년보다 일 점 칠 퍼센트포인트 상승했으며 주요 학과로는 약학과가 구십육 점 육 퍼센트, 건축학과 구십이 점 삼 퍼센트, 지적학과 팔십구 퍼센트 등 취업률을 기록했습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오래된 지붕, 비가 새는 지붕,
삼보칼라 강판 지붕공사에 맡겨주십시오.
결로방지용 톰강판 제작에서 시공까지 삼보 칼라강판은 포스코 정품만 사용합니다.
지붕공사는 역시 삼보칼라 강판입니다.
남악 가구백화점이 돌침대 전문 매장으로 새롭게 시작합니다. 돌침대, 흙침대, 세라믹 침대, 소파, 옥돌침대, 참수침대, 소파까지 공장 직영 매장에서 착한 가격에 구입하세요. 남악 오룡시장 이 층 황토방 돌침대 공장 직영 남악가구 백화점.
쾌적한 공간을 만드는 기적의 청소 전문가 미라클리너. 건물 청소관리, 에어컨 청소, 방역 소독, 침구 청소, 모래놀이터 소독까지 미라클리너를 만나면 공간이 바뀝니다. 기적의 청소 전문가 미라클리너.
모두가 원했던 장보기의 시작. 상무지구 광주축협 하나로마트. 축협 직영이라 믿을 수 있는 축산물부터 농가 직송이라 신선한 로컬푸드까지. 정직한 유통, 합리적 가격. 상무지구 광주축협 하나로마트 로컬푸드.
어떤 콘드로이틴 드세요? 손상된 관절은 회복이 어려우니까 의약품 원료에 약으로.
겔 타입으로 빠른 흡수.
콘드로이틴 앞으로 약으로. 맥스콘드로이틴 천이백 오직 약국에만.
요즘 초등학생들 다 일 위 하죠? 엘리하이 일 위 하이 헤이. 초등 온라인 학습 일 위.
카리트 포텐 톡톡히 봤죠. 예전에는 자다가 깨서 화장실 가고 그랬는데 지금은 밤에도 안 깨니까 아침이 정말 다릅니다.
야뇨, 잔뇨, 빈뇨엔
카리트 포텐! 역시 좋다. 카리트 포텐.
여성 두 명 중 한 명은 에이치피브이에 감염된 것으로 보고되었다. 발병 시 네 개의 암을 유발할 수 있다. 암 예방. 더 이상 미룰 순 없으니까. 가다실 나인.
은행은 지금 진짜 힘이 되는 일을, 든든함을 더하는 일을, 꿈에 날개를 다는 일을 행. 이름은 달라도 같은 마음으로 은행은 행. 은행연합회.